빨리 잡아야지. 빨리 잡아요. 아하, 돈 없어. 잡아야지. 어쩌겠지. 빨리 잡아. 잡아, 잡아. 빨리. 아하. 오, 잡았다. 아하. 오, 잡았네. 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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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리. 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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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리. 오케이, 이리 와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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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어이, 잡았다. 감사합니다. Oh my God, 다 먹었어? 뭐야? 여기 있잖아. Thank you very much. 오케이. 춤춰. 춤춰야지. 많이 줘, 많이 춤춰. 아니요, 안 부끄러워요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하나 더 맛있게 먹어. Thank you. 어, 떨어졌네. 뒤에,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신발 올리네, 신발. 여기 있잖아. 감사합니다.